<laughs> 예쁘게 좀 내봐. 아. 아. 와 진짜. 야야 <laughs> 왜 한장 먹냐 내장 네 먹어야지. 아 뭐야? 잠깐만. 내 잠깐만. 가 너무 많아. 업체는 모두 다 내가 당한 거니까 <목소리> 아 진짜 억울해가지고 있어. 어떻게 뭐 하는 지 진짜 <laughs> 다 공격이었음? 아난 몰라 아니 네 말을 왜안 해? 아... 저 우리 아 언니 저리 기억나지? 센터를 좋아해 우리 윷놀이 할 거면 <laughs> 언니 일로 와 일로 오자 일로 와 자기가 하고 싶을 때까지 계속 할수 있어 딱 걸리면 앞의 게다 사라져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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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지, 재 센터를 알고. 있고 아, 꺼나 아이고, 세상에. 저 그럼 어떻게 할 <laughs> 하지 말고 자기랑 놀아달래. 뛰어! 뛰어! 아. 어 뛰어! 나가 지나 봐오빠이 하면서 해라. 어? 어? 여니도다 오빠. 가 하면서 해라 여기 자리 바꾸고 이 이거. 야, 이 야, 이거. 이거. 야, 이 야, 이 야, 이거. 야, 이이이 야, 야, 이 빨아이 뭐야 뭐야 파란색이야? 네, 파란색. 또. 잡았 잡았다. 와시진짜잘 와. 아 고자리가 제일 안전하겠어. 응? 아! 아! 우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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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
놀아지니까 좋은가봐 오. 로유도 잘한다 그렇지? 어? <웃음> <웃음> 아, <빨리 해봐. 웃음> 그 이봐 두 발로 다 나와 아아아아아아